존나 재밌다.
야, 이거 재밌네.
됨.
이거 1바가 좋아, 이거. 나 이거 1바가 좋아.
야, 형 1바 한다. 형 이기주의, 이기주의, 이기주의.
몰라, 몰라. 선착순이야, 선착순, 선착순이야. 선착순이야.
내가 이 빠지롱.
아, 저 꼴등 진짜 안 좋은데, 제발.
선착순이야.
아, 제발.
3바 패스네.
<laughs> 빨리 달려.
아, 이거 참, 우리 돌아갔다, 너무.
달려.
너네 왜 B롱으로 돌아오냐?
<laughs>
어, 그러게.
선착순.
그러면 2분 40초에 시작.
쳤어, 1등.
아, 이 조시형 일빠야.
아니야, 그거 없어.
아야, 형 2바 할래, 형 2바 할래.
선착순이야, 선착순.
내가 골프 한번 서볼게.
안 돼.
내가 골프 한번 서볼까?
아, 잠깐만 꼈어. 조시형 뒤로 좀만 가주세요.
아, 뒤로 조금만 가봐. 너네 왜 이렇게 끼어?
빨리 뒤로 가봐.
야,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너네 왜 그러냐?
꼈어, 꼈어, 꼈어. 빨리 뒤로 가.
아, 야, 뒤로 가보라니까.
야! 야!
너네 뒤로 가봐.
야!
아니, 뒤로 가보라고. 1분 40초 시작이라고.
도발하면 쏴도 돼요.
야, 부엉아, 뛰어. 부엉아, 일로 와.
Go go go! 시작, 시작!
아!
야, 너네 빨리!
나 꼈어.
아, 나 뭐야, 이거?
나 꼈어.
야, 형이 세이브할게.
나 꼈어. 조시형 뒤로 좀만 가봐.
<laughs> 아니, 야, 너네 뭐해? 너 뭐해?
조시 좀만 뒤로 가봐.
살려줘!
와, 존나 땡 쳤어.
살려줘, 살려줘. 야, 한 명이 뜯겼다.
꼈다고.
한 명이 뜯겼어.
조시 좀만 뒤로 가. 좀만 뒤로 가봐.
살려줘, 살려줘. 아니, 얘가 앞으로 계속 온다니까.
안 일어나. 안 일어나죠. 아니.
얘 누구야? 호나! 얘 뒤로 가봐.
어, 맹구 존나 잘해.
야, 맹구 괜찮은데? 어, 뭐야! 나 왜 죽어?
머리 들면 안 돼요, 형, 이거.
야, 쟤.
믿는다. 믿는다.
2대1이다, 2대1이다.
믿는다.
세이브 가능하다.
좀 이따 먹어, 그럼. 아, 그럼.
와!
아!
야, 잘한다. 아, 존나 훈이 새끼야.
내가 시켜.
아니, 나 지금 자꾸 어렵게 뒤에서 죽는다고요, 그냥.
아, 내가 시켜놓고 있을게.
아, 뭐야.
머리 숙여야 돼, 이거.
비누.
야, 나 머리 끝까지 숙였어.
1등이고요.
근데 죽었어.
1턴이고요. 1턴이고요.
아싸, 2턴. 야, 훈아, 아니, 맹구야, 한 번만 봐줘, 진짜 나.
1턴이고요. 좋아, 달리기. 아, 진짜 그딴 거 없어.
나 이거 많이 안 먹는다.
나 먼저 이기주의자야.
1천만 줘봐, 좀.
우리 이기주의자야.
나 이거 많이 안 먹는다.
이기주의자. 이기주의자야.
아싸, 2천.
3턴.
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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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싸, 2천.
2.
좀만 뒤로 가봐.
싫어.
일어나야 돼. 일어날 수 있어야 돼.
안 돼. <laughs>
<laughs> 일어나야 돼.
아, 나 이거 골프야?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나 3바 서주면 안 되냐? 3바?
왜 나와?
아, 나 2바 할게, 2바 할게. 나와봐, 로즈야.
비켜.
아, 부엉이 뭐해?
안 돼요.
비켜, 비켜.
잠깐만. 어떻게 할 거야?
빨리 뒤로 가. 뒤로 가.
부엉이 죽이셈, 부엉이 죽이셈, 부엉이 죽이셈.
안 돼요!
부엉이 죽이셈. <laughs>
고! 시작했습니다.
아, 뭐야, 쟤 했나 죽였어. 누구냐? 이 새끼지. 너 왜 숨어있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걔 아닌데?
야, 나 왜 죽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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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뭐야, 나 왜 죽었어? 아!
나 왜 죽어?
시작해, 시작해.
나 안 일어나죠. 안 일어나죠.
씨조새 이길 수 있다.
안 일어나준다고. 안 일어나준다고.
아, 서로 껴가지고.
아, 야, 너네 좀 세이브 해봐. 이거 세이브 해야 돼, 이거.
누나!
안 일어나죠.
<laughs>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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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죠.
안 일어나죠.
맹구야, 너밖에 없다. 아!
아, 저기요, 나 좀. 아니, 나 또 뒤에 있다가 또 혼자 헤드 맞아.
야, 이거 말 맞춰서 하자.
아, 채팅 봐봐.
형, 방송 나가요. 빨리. 그만 쳐요.
빨리 해.
아니, 폭이 없어, 이거. 이거 폭 없어.
아, 나 또.
야. 몇 초지? 몇 초?
뒤에 보고 있는데요?
형, 얘네 다 삐롱 보는데?
B롱 보고 있는데요?
아, 진짜, 야, 왜 쏘지마, 쏘지마. 잘못함. 잘못함.
안 일어나죠.
손등.
안 일어나죠.
와, 방불 개쩔어, 와.
안 일어나죠. 안 일어나죠.
방풀, 방풀.
뒤로 가봐, 현아. 안
어어어.
수샘.
일어나죠.
수샘.
나도 못 일어나.
빨리 서, 빨리 서.
<laughs> 야, 얘네 나 다 야리고 있는데 쏘고 도망갈라 그랬는데?
40초 시작이에요.
아, 야, 왜 쏘?
야야야야야야.
왜 쏘? 이 새끼 왜 쏘?
왜 쏴?
40초 시작.
아니, 쏘지, no, 이분 왜 쏘?
40초 시작.
야, 왜 쏴?
아, 개 아깝다! 8명 다 잡으려고 그랬는데, 아.
아, 맹구밖에 없었어.
맹구 세이브? 맹구 세이브?
맹구.
아, 까비, 아.
아, 이거야.
너무 많아.
아,
아, 너무 많이 남겼어.
아.
이거 장난.
아, 이거 솔직히 이거
이거 레드 블루 바꿔요, 형.
야.
이거 레드 블루 바꿔야 돼요.
야,
레드 블루 바꿔야 돼요.
어, 레드블루 바꿔.
red blue 바꿔, red blue 바꿔.
오케이, 오케이.
레드 블루.
Red blue, red blue.
나 75% 됐어, 벌써.
뭐 파티 먹는다고?
5% 올렸어.
몇 시에?
어?
야, 보급 개인, 이거 권총전 하지 마봐. 폭 없어.
아, 그럼 바꾸라고요?
그냥 보급으로 바꿔.
이거 고가
레디 풀리면, 그, 눈치 깔 텐데.
저 이거
조용해봐. 야, 더 이상 얘기하지 말고 일단 보급으로 살짝 풀고 레디해.
오케이?
레디. 살며시 레디해. 아, 왜 시작해? 아, 야, 시작하면,
야, 뭐야, 왜 시작해?
잘못 눌렀어.
오케이, 시작해.
잘못 눌렀어.
시작하면 어쩔 수 없이 들어오게 돼 있어.
형, 저 10시 크리 떴는데? 지금 10시 크리 떴는데, 형.
10시까지 떴다고?
네.
아, 뭔, 6분 남았어.
나가래요, 지금.
6분 남았어.
지금 나가래요.
아, 나가래?
네.
나가.
형, 집 가겠습니다, 형.
어.
예.
제가요.
예.
어, 잘 가?
예.
아, 이거 너무 안 좋다, 자리가.
아싸요.
아, 빨리 비켜, 야. 야, 비켜봐. 아, 빨리 뒤로 당겨.
오, 야, 그러고 있어봐, 맹구야, 그러고 있어봐, 아까처럼.
그리고? 그리고?
와, 앉아.
<laughs> 형 뒤에 있어.
앉으라고, 맹구, 앉으라고.
알았어.
와.
야, 이거,
와.
줄
오.
야, 이거 보여, 보여, 보여.
<laughs> 서세요.
앉으라고, 앉으라고.
줄 서세요. 줄 서세요.
아유, 와.
줄 서세요.
보인다고?
우와.
뭐야?
아, 저 새끼 뭐하는 새끼냐? 아, 저 새끼 강대. 아, 히읗히읗 뭐함?
너 누구누구 먹는데, 나, 전에. 세 명?
아니,
아, 나 저 새끼 아주 개 못 때려네. 지 못 때려네, 저거. 저 새끼한테 선물 괜히 줬어.
아, 20초요. 1분 30초요. 1분 30초. 1분 30초.
그래, 1분 30초.
너 몇 시에 먹는다고?
아.
이거 연막 뿌려도 되나?
형, 연막 뿌리고 할래요?
야, 나와봐, 나와봐.
연막 뿌리고.
야, 형 1밖에 했나야, 나와봐. 형 1밖에. 아, 나와봐, 나와봐. 오케이, 오케이, 고. 형 세볼게, 혼자.
붙어. 붙어.
뭔데?
붙어, 앞으로 붙어. 형, 연막 가운데다 뿌리고 할래요?
다 말해.
아예 안 보이게?
어쨌든 헤드 맞는 건 똑같아.
아, 몰라. 아니, 안 돼. 아니, 몰라? 들키면 끝.
1분 30초인가?
아, 30초.
아, 조시 형 저기 있네.
누구 애들이랑?
야, 잠깐만, 나 안 일어나진다.
먹지마, 오늘. 아, 귀찮아.
아! Nice! Nice, nice!
애들 다
Nice! Nice! 와, 낚시 낚시 쩔었다. 낚시 쩔었다. 아, 미안해요. 총선물 드릴게요.
그러다 걸리는 거지.
아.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총선물 드릴게요. 장난한 거예요. <laughs> 장난친 거예요. <laughs> 모든 분들 총선물 드릴게요.
이러고 있는데 막 갑자기 삐롱에서 겁나 쏘면 웃기겠지?
장난친 겁니다.
아, 예, 잠깐만, 나 꼈어. 잠깐만. 잠깐만, 나와줄래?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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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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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전에 죽여! 죽여! 죽여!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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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난 비설하러 간다. 난 비설하러 간다. 난 비설하러 간다. 아! 이 새끼 뭐야! 아! 이 새끼 뭐야? 갑자기 비로 왔어.
나가나카, 삐둘.
야, 야, 난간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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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간둘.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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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난간둘, 난간둘.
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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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크.
야, 로저 뭐해?
2단설에 2층설에 2층설.
로저 뭐해?
2단설, 2단설. 2단설에 2단설.
아, 로디.
야, 2단설, 야, 2단설이야, 2단설, 2단설, 나이스.
일부러 안 잡았는데, 2단선 하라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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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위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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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그러고 죽어줘, 야, 죽어줘, 죽어줘.
지금.
옛날에 죽자, 옛날에.
야, 야, 총 들고, 야, 총 들고. 위에 쏴, 위에 쏴, 위에 쏴.
싸우는 척, 싸우는 척. 어허허허.
<laughs> 저거 어떻게 했지?
야, 한 대만 좀 죽는다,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야, 쏘지마, 쏘지마, 부엉아. 아, 뭐해, 아!
야, 지랄이깐.
아, 뭐해, 아니.
부엉이 3명, 부엉이 3명.
아, 부엉이 무릎 꿇어.
아, 부엉.
부엉아, 대가리 받고 있어.
방송해라.
부엉이 무릎 꿇어.
방송해라, 이 새끼야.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여기.
시천지차 해주세요.
무릎 꿇라고. 무릎 꿇어. 부엉이 어디 갔어? 무릎 꿇어. 이 새끼 빠다라는데 맞아야 돼, 이 새끼.
이 새끼 맞아야 돼, 이 새끼, 이 새끼.
막전이네. 어떻게 할 거예요?
야, 우리 이거 끝나고 다 총선물 줘야 된다, 쟤네.
오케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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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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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부.
삐스다, 삐스다, 삐스다.
아, 위포 갔어.
다 붙게 해줘. 다 빨리, 빨리, 빨리 와봐. 연막 뿌렸어.
태어나.
삐, 다운, 다운. 아니, 와봐.
잡지 말든지, 그럼.
비부 하라고. 비부.
포트리스 폭!
어?
빨리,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이게 편해, 난.
조시! 조시야!
마음대로.
빨리 올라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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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빨리 올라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빨리 뛰어와.
형 가고 있어, 형 가고 있어.
빨리 와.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2층 설에, A 설에, A, A, A.
작전 A, 작전 A, plan A, plan A. 오케이, 나이스.
설, 2단 설, 2단 설, 3단 설, 3단 설.
야, 3단설, 3단, A 설아, A 설 대와, A 설 대와.
3단8에
빨리 와, 빨리, 빨리.
3단설, 3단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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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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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3단 설 이 새끼네?
5단설, 5단설?
<laughs> 와, 설 안 될걸요?
빨리, 빨리. 꿇어, 꿇어, 꿇어. 내가 살을게.
위치 안 될걸?
꿇어, 꿇어, 꿇어.
꿇어, 꿇어, 꿇어라. 형, 노블레스.
아, 야, 김태민 뭐해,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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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하지 마.
형, 노블레스. 꿇어라, 꿇어라.
꿇어라, 빨리 꿇어라.
꿇어라.
어.
됐어, 됐어. 설해, 설해.
올라가, 올라가.
올라와, 기다려. 나 설하고 있어, 설하고 있어.
거기서 설해.
야, 다 죽어줘, 다 죽어줘, 다 죽어줘, 다 죽어줘. 다 죽어줘, 세이브 당하는 척. 와, 엄마, 엄마, 엄마! 다 죽어줘, 죽어줘, 죽어줘. 와, 너, 야, 와, 이분 존나 잘해, 와! 이분 개 잘하는데? 아, 이분 뭐해? 죽어줘. 뭐해?
뭐해?
죽어준다는데 뭐해?
오, 애들.
오, 개 잘해, 개 잘해, 개 잘해. 와, 핵이야, 핵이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태민아, 죽으라고. 아, 뭐하냐. 아.
아, 죽어봐봐.
나이스.
해체, 해체, 해체!
해체해야지.
해체, 빨리! <laughs> 따단따. <laughs> 씨발, 뭐야? 바보 됐어, 나.
아, 존나 웃겨.
아, 존나 웃기네.
아, 존나 웃겨.
사랑하네.
<laughs>
아, 형, 나 이제 갑니다.
지금 해, 지금 해.
아, 야, 얘네 총선물 해주고 가야지.
아, 형, 전 돈 없잖아요.
어, 너 가고.
아하하하하.
트라팔렘, 트라팔렘.
야, 아, 니네가 한 명씩 짝지어서 총선물 해줘.
네, 아까 줬던 애들 그대로 줘.
나도 아까 줬던 애들 줄게, 그냥.
어. 내가 지금 선물할 수 있는 게 오늘 몇 월 몇 일이냐?
오늘 4월 7일, 6일, 6일.
수고하세요.
뭔 4월 6일이야.
아니, 4월, 13일, 13일. <laughs> 13일.
13일이야? 야, 나 총선물 5개 다 했는데?
어, 13일.
닉네임 적어놓으면 돼요.
야, 너네가 돈 여유 있는 애들 총선물 좀 보내줘. 형이 내일 5주씩 보내줄게. 보내준 애들. 어?
저 없는데.
나 누구 줘야지?
나 돈 없는데.
야, 맹구야, 너 포인트 얼마 있냐?
저 2만원이요.
2만원? 재영이는?
저 5만원이요.
나 30, 30, 30.
강민경 저 해주고 있어요, 지금.
내가 줄게. 나 30만원 있어.
아, 그래. 너네가 두 명씩 줘. 두 명씩 줘서 한 명도 빠짐없이 준 다음에 내가 내일 총선물 해줄게.
일단 받은 사람.
어? 우리가 장난쳤으니까 총선물은 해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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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